99년 현대 5톤 트럭 화물차이죠. 폐차보다 중고차 수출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. 조기 폐차 상담 가능하고요. 타이어는 양호합니다. 카고 트럭인데 적재함을 드러내고 이 상태로 수출이 됩니다. 현대 트럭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플라스틱과 철판이 진동으로 인해 부식이 되는 부분이죠. 문 열고 A 필라를 확인하는 부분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. 이 녀석은 이쪽엔 부식이 없네요. 구멍이 났습니다. 터졌다고 그러죠? 터졌습니다. 중고트럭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, 이 프레임 부분인데 심하죠. C급이네요. 좋지 않습니다. 이 정도 프레임 상태가 중고차 수출을 못하느냐 하느냐에 가늠이 됩니다. 이 정도보다 심하면 바로 폐차입니다.
프레임은 정말 안 좋습니다. 덧방을 칠해서 페인트가 벗겨져 있네요. 탑도 좋지 않아요. 주행거리 보겠습니다. 29,000. <laughs> 한 바퀴 돌고 100만 29,000입니다. 수동 6단 미션이고요. 오늘 지금 막 포스팅하고 있는 차량은 차량 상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 중고 트럭, 5톤 트럭은 수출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폐차, 조기 폐차, 폐차보다 수출이죠. 중고차 수출. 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 양진식 소장이었습니다.